오늘은 창세기 이십육 장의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이십육 장의 내용은 아브라함의 아들이었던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축복하시는 내용인데요. 오늘도 이 말씀을 통해서 순종이 복이 되는 것을 깨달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십육 장 일 절에 아브라함 때 첫 흉년이 들었더니 그때 또 흉년이 들매 이삭이 그랄로 가서 블레셋 왕 아비멜렉에게 이르렀더니, 아브라함 때도 흉년이 들어서 아브라함이 가족을 데리고 애굽으로 도피했던 때가 있었습니다. 그 일로 인해서 애굽에서 곤욕을 치렀었는데요. 이 흉년이 또 이삭 때, 그 아들 때에도 반복적으로 일어난 겁니다. 이 이삭도 마찬가지로 이 어려움을 극복하기 위해서요, 남방으로 이동하려는 마음을 가지고 블레셋 지역으로 들어가게 되는데요. 그때 하나님께서 나타나신 겁니다. 이 절에요. 여호와께서 이삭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고 내가 네게 지시한 땅에 거주하라. 하나님께서 이삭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요, 너 그 땅을 떠나지 말라. 하나님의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정착해라. 너 그곳을 버리지 말고 애굽으로 내려가지 말라, 그 말이죠. 현실은 어렵습니다. 현실은 살기 힘듭니다. 그런데 그 현실을 저버리지 말라, 그 말이죠. 네가 살기 위해서 더 좋은 세상으로 간다고 해서 그것이 결코 너에게 복이 되지 않아. 우리의 인생의 주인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의 모든 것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앞으로 일어날 것까지도 하나님 모든 것을 알고 계시고 계획하십니다. 그래서 이삭에게 너 그 땅을 버리지 말고 그 땅에 정착해라, 그 말이죠. 이 블레셋 지역은 서쪽에 있는 해안 지역이었는데요. 이 이삭이 좀 더 살기 좋은 땅으로 이동한 겁니다. 그리고 그가 그곳에도 마땅하지 않으면 또 남방으로 내려갈 마음도 가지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애굽으로 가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삼 절에요. 이 땅에 거류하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고 내가 이 모든 땅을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라. 내가 네 아버지 아브라함에게 맹세한 것을 이루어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번성하게 하며 이 모든 땅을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손으로 말미암아 천하 만민이 복을 받으리라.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했던 것처럼요, 언약을 다시 이삭에게 합니다. 너 이 땅을 버리지 말고 떠나지 마라. 이 땅에서 내가 정착하고 이 땅에서 네가 살아가면 하나님께서 이 땅을 축복하시고 너를 번성케 하시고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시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이죠. 반대로 이 땅을 떠나면 어떻게 되죠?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살아갈 땅은요, 이 땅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입니다. 그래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가 그분을 믿고 사는 것, 그게 우리의 기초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반석입니다. 기초입니다. 우리가 그 기초 안에 든든히 서야 하는 것입니다.
이삭은요, 아브라함에게 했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다시 임하게 되고 그 약속이 이제 자신의 결단으로 성취되는 겁니다. 그 땅을 떠나지 마라. 너 여기 있으면 어려움이 있지만 하나님께서 너를 축복하실게. 이삭이 어떻게 했을까요? 그 땅을 떠나지 않습니다. 사 절에요. 네 자손을 하늘의 별과 같이 하겠다. 그리고 너를 축복하겠다. 그 말씀 믿은 거죠. 오 절에요. 이는 아브라함이 내 말을 순종하고 내 명령과 내 계명과 내 율례와 내 법도를 지켰음이라 하시니라. 하나님께서 네 아버지 아브라함도 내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가 복을 입었다. 그러니까 너도 아브라함처럼 믿음 가지고 이 땅에서 정착하며 살아라 그 말이죠. 육 절에 이삭이 그랄에 거주하였더니 더 이상 남방으로 내려가지 않고 그랄 땅에 거주한 겁니다. 이제 그곳에서 살아가는데요. 칠 절에 그곳 사람들이 그 아내에 대하여 물음에 그가 말하기를 그는 내 누이라 하였으니 리브가는 보기에 아리따움으로 그곳 백성이 리브가를 말미암아 자기를 죽일까 하여 그는 내 아내라 하기를 두려워함이었더라. 아브라함이 사라를 데리고 애굽에 내려갔을 때 똑같은 상황이 벌어진 거죠. 사람이 많이 모이는 곳, 권력이 있는 곳, 이런 곳에는 자신의 힘이 약해집니다. 그런가 하면 자신의 기초가 흔들릴 수도 있습니다. 이 그랄 땅은 블레셋 땅이었습니다. 그러니 이곳에 많은 사람들이요, 자신의 아내를 빼앗을 수도 있는 그런 부족 사회에서는 그런 일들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삭에게 위험이 처한 거죠. 그래서 이 위험을 극복해 보려고요, 자신의 아내에게, 리브가에게 누가 물으면 당신 내 어, 형제라고 해, 잠, 나는 당신을 자매라고 할게, 그렇게 얘기한 거죠. 마치 아브라함이 사라에게 했던 것처럼요. 그래서 위험을 극복해 보려고 한 겁니다. 팔 절에요. 이삭이 거기 오래 거주하였더니 이삭이 그 아내 리브가를 껴안은 것을 블레셋 왕 아비멜렉의 창으로 내다본지라. 오래 거주하면서 자신의 모든 생활이 다 드러나게 된 겁니다. 그래서 그 땅에 있던 블레셋 왕 아비멜렉이요, 창으로 내다봤는데 자신의 아내를 안고 있는 것을 이 블레셋 왕이 본 거죠. 그래서 화를 낸 겁니다. 아니, 저 사람 아내를 자기 자매라고 얘기를 해서, 자기 동생이라고 얘기해서, 그래서 아비멜렉 부른 겁니다. 구 절에요. 이에 아비멜렉이 이삭을 불러 이르되 그가 분명히 내 아내거늘 어찌하여 내 누이라 하였느냐. 이삭이 그에게 대답하되 내 생각에 그로 말미암아 내가 죽게 될까 두려웠으미, 두려, 두려웠음이니로다. 아브라함도 똑같은 말을 했습니다. 바로 앞에서요. 내가 이 땅에 많은 사람들 가운데 사는데 내가 만약에 내 아내라고 말하면 다른 사람이 나를 죽이고 내 아내를 뺏어갈 것 같아 내가 위협을 느낍니다. 그래서 그랬습니다. 이게 사실 죄는 아닙니다. 당연한데 문제는 뭐냐면요, 해결할 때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다음에 자신의 아내임을 밝히고 그리고 또 하나님을 의지했다면 아마 이렇게까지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런데 이 이삭은요, 먼저 자기 생각대로 행동을 한 거죠. 아, 이렇게 하면 위, 위험이 물러갈 것이다. 없지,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근데 그것이 오히려 다른 사람을 더 화내게 만든 겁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그로 인해, 그로 인해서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길 수 있었다 그 말이죠. 아비멜렉이요, 십 절에 이르되 네가 어찌 우리에게 이렇게 행하였느냐? 백성 중 하나가 내 아내와 동침할 뻔하였도다. 네가 죄를 우리에게 입혔느니라. 만약에 이 일이 벌어졌다면, 만약에 당신의 아내라고 리브가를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당신의 아내를 취했다면 이 일로 인해서 오히려 더 큰 문제가 생겼을 것이다. 그 얘기를 해준 겁니다. 그러면서 아비멜렉이 이 문제를 수습하는데요. 하나님이 개입하신 겁니다. 십일 절에요. 아비멜렉이 이에 모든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나 그의 아내를 범하는 자는 죽이라 하였더라. 하나님께서 아비멜렉 왕을 통해서요, 모든 문제를 해결하십니다. 이 아비멜렉이 이방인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방인을 사용하시는 거죠. 여러분, 기억해야 할 것은요, 아브라함 때도 그랬습니다. 바로가 하나님을 인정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 바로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우리를 보호하시기 위해서 이방인들을 하나님 사용하십니다. 하나님 지키시는 자입니다. 여러분, 절대권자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이 우리 자신에게 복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순종함이 내게 복이 됩니다. 이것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겁니다. 이삭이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을 의지했다면요, 이렇게 되지 않았을 겁니다. 그러나 이삭은 자신의 방법대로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다가 더 큰 문제가 일어났지만 하나님께서 이 블레셋 아비멜렉을 통해서 문제를 수습하고 해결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이 개입하신 것이죠. 우리의 삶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묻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내게 복이 되는 것입니다. 십이 절에요. 이삭이 그 땅에 농사하여 그해 백배나 얻었고 여호와께서 복을 주심으로 그 사람이 번성하여 왕성하여 마침내 거부가 되어. 여러분, 그 땅을 버리고 떠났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겁니다. 근데 흉년 때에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함으로 그 땅에 거주했더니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다고요? 백 배나 소득을 얻게 했답니다. 창대케 하고 번성케 했답니다. 그리고 그가 거부가 되었답니다. 오히려 흉년 때에 하나님께서 그를 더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신 거죠. 여러분, 세상의 환경을 바라보면 이 세상이 이래서 그래 저래서 그래, 우리 항상 세상 탓하잖아요. 그러나 세상을 초월할 수 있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면요, 어디에든지 하나님이 계시면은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십이 절, 십사 절에요. 양과 소가 떼를 이루고 종이 심히 많음으로 블레셋 사람이 그를 시기하여. 이제 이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삭의 가산이 점점 불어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소와 양떼가 많아지니까 블레셋 사람들이 부러워하고 시기하지 않겠습니까? 당연한 일입니다. 십오 절에요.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 그 아버지의 종들이 판 모든 우물을 막고 흙으로 메웠더라. 이 이방인들이 블레셋 사람들이 시기하는 마음에 이제 방해를 하는 겁니다. 우물, 그 당시 우물이라는 것은 가축을 키우려면 가장 중요한 것입니다. 생명수입니다. 그런데 우물을 메웠다는 것은 이 땅에서 떠나 그 말이죠. 너희, 너희 여기서 목축 못하게 만들 거야. 그래서 방해하는 겁니다. 우물을 메웠답니다. 십육 절에요. 아비멜렉이 이삭에게 이르되 네가 우리보다 크게 강성한 즉 우리를 떠나라. 이제 아비멜렉이요, 시기가 나니까 너 여기서 살지 말고 떠나. 그런데 이것도 하나님의 섭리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기 위해서 세상 세상 속으로 살아가다 보면요, 세상 사람과 부딪히면서 오히려 더 화근을 입게 됩니다. 우리가 구별된 인생이라는 건 뭐냐면요, 세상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이끌어 가십니다. 그러니까 세상 가운데 있지만 구별된 삶을 사는 것, 믿음의 삶입니다. 이 이삭이요, 결국 하나님께서 축복하셔 번성함을 이방인들이 못 견디는 겁니다. 네가 번성한 즉 우리를 떠나라. 십칠 절에 이삭이 그곳을 떠나 그랄 골짜기에 장막을 치고 거기 거주해요. 이제 점점 하나님의 약속의 땅 쪽으로 다시 이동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랄로 이동했습니다. 북동, 아, 북동쪽으로 이동을 했죠. 십팔 절에 그 아버지 아브라함 때에 팠던 우물을 다시 파니 이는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블레셋 사람이 그 우물들을 메었음이라. 이삭이 그 우물들의 이름을 그의 아버지가 부르던 이름을 불렀더라. 이삭이 종들이 골짜기를 파서 샘의 근원을 얻었더니. 아브라함 때도 이 블레셋 사람들이 그곳에 거주하지 못하도록 아마 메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아브라함도 이제, 어, 북동쪽으로 이동하게 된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약속의 땅 쪽으로 가까이 간 겁니다. 그런데 기근이 들어서 남방으로 내려왔다가 다시 블레셋 사람들의 방해를 받고 다시 북쪽, 북동쪽으로 이동하게 되는데요. 이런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그를 이끌어 가시는 겁니다. 이삭이 부딪히지 않고요, 그들의 방해를 피해서 다시 이동합니다. 근데 이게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이동해서 우물을 파니까 그 당시에 메웠던 우물에 다시 물이 터지는 겁니다. 여러분들, 물이, 물은 파내면 고갈됩니다. 자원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이, 이 팠던 우물에 다시 팠더니 물이 또 나온 겁니다. 이건 누가 주신 것이죠? 하나님이 하셨다고 말이죠. 인간의 기술 방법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축복하고 계시는 것을 이방인들도 깨닫게 하시는 겁니다. 이십 절에요. 그랄 목자들이 이삭의 목자와 다투어 이르되 이 물은 우리의 것이라 하매 이삭이 그 다툼으로 말미암아 그 우물 이름을 에섹이라 하였음에, 그 아브라함의 종들이 물을 팠더니 그랄 땅에 물이 나왔어요. 그랬더니 이 블레셋 사람들이 이거 우리 땅이야. 우리 땅에서 팠으니까 우리 거야 라고 주장했고, 이건 우리가 팠어. 이삭의 종들은 우리 거라고 얘기했죠. 그러니까 서로 다툼이 생기는 겁니다. 이 생명수, 물 때문에, 이 먹고 사는 문제 때문에 다툼이 생긴 거죠. 그래서 이 우물을 에섹이라고, 다툼의 우물이라 그렇게 이름을 명칭했다 그 말이죠. 그리고 그것을 다투고 살았다가 아니라 다시 이걸 버리고 다시 또 떠납니다. 하나님께서 보이지 않는 손길로 인도하는 거죠. 이십이 절에 이삭이 거기서 옮겨 다른 우물을 팠더니 그들이 다투지 아니하므로 그 이름을 르호봇이라 하여 이르되 이제 여호와께서 우리를 위하여 넓게 하셨으니 이 땅에서 우리가 번성하리로다 하였더라. 이제 블레셋 사람들이 없는 곳으로 이동하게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구별하시는 겁니다. 구별하는 거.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섭리를 묻지만 우리는 세상 가운데 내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물을 때가 있어요. 이렇게 해주세요. 그런데 사실은 우리가 이것저것 주장하기 전에요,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묻고 그 답이 어떻게 나오든 내가 순종하면 하나님께서 그걸 통해서 복을 주셔요. 이끌어가는 섭리가 있다 그 말이죠. 이 이삭은요, 다투, 다투지 않았습니다. 그 우물을 버리고 그 다음에 다른 곳에 가서 물을 팠는데 또 거기서 물이 터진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셨다 그렇게 믿게 된 거지. 하나님 나를 여기서 번성케 하실 줄 난 믿는다. 그런 마음이었습니다. 이십삼 절에요. 이삭이 거기서부터 브엘세바로 옮겼더니 그 밤에 여호와께서 그에게 나타나 이르시되 나는 네 아버지 아브라함의 하나님이니 두려워하지 말라. 내 종 아브라함을 위하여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게 복을 주어 네 자손을 번성하게 하리라 하신지라. 하나님께서 그날 밤에 나타나셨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하셨던 그 말씀을 그대로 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있던 것처럼 너의 하나님이라. 인격적으로 하나님을 만나는 거죠. 여러분, 우리는 내 조상 때 믿음을 살았으니까 나도 믿음으로 살아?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다 만나야 하는 것입니다. 내 아버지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나는 것이고요. 내 할아버지가 만난 하나님 내가 만나는 겁니다. 내가 만난 하나님이라 하나님 우리 자녀가 또 만나야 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모태신앙 그러잖아요. 축복입니다. 그런데 모태신앙만 가지고 축복이 되는 게 아니라요. 그 모태신앙이 자녀에게도 연결이 돼야 합니다. 인격으로 만나야 한다 그 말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자식을 위해서 기도해야 될 게 있, 중요합니다. 하나님, 나보다 더 좋은 믿음의 자녀가 되게 해달라고. 하나님, 그들도 하나님 인격적으로 만나게 해달라고. 이처럼 이삭도 그 하나님을 만나게 된 겁니다. 이십오 절에요. 이삭이 그곳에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거기 장막을 쳤더니 이삭의 종들이 거기서 서로 우물을 팠더라. 거기서도 우물을 팠더라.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리고 예배했던 것처럼요, 이삭도 하나님의 축복을 알게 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예배하기 시작합니다. 이십육 절에요. 아비멜렉이 그 친구 아훗삿과 군대 장관 비골과 더불어 그랄에서부터 이삭에게로 온지라. 이삭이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나를 미워하여 나에게 너희를 떠나게 하였거늘 어찌하여 내게 왔느냐. 어느 날 이 블레셋의 아비멜렉이요, 자기의 장관들 사람들을 데리고 이삭을 찾아온 겁니다. 그랬더니 이삭이 왜 우리를 쫓아낸 때는 언제고 이제 우리에게 찾아왔습니까? 의아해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이 찾아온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을 보게 된 겁니다. 이삭을 통해서 하나님이 축복하는 걸 알게 되었다고 말이죠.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 하나님의 은총을 입으면요, 우리가 말 안 해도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계시는 걸 알게 되는 것처럼요. 이삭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이십팔 절에요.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와 함께 계심을 우리가 분명히 보았으므로 우리의 사라, 사이 곧 우리와 너 사이에 맹세하여 너와 계약을 맺으라, 맺으리라 말씀하노라. 너를 통해서 내가 하나님을 알게 되었다. 그러니 너와 우리 싸우지 말고 동맹을 맺고 서로 평화를 유지하며 살자. 무슨 의미냐면요, 너희가 하는 곳마다 잘 되는 걸 내가 아니까 내가 너와 동맹을 맺어서 우리도 그렇게 잘 되고 싶다 그 말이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은총을 입고 축복을 받는 걸 보게 되면 안 믿는 사람들도 은근히 나도 예수 믿어볼까 그런 마음 들지 않겠습니까? 물론 그렇게 해서 예수 믿는 건 아니겠지만요. 어쨌든 그런 마음이 전달된 겁니다. 그래서 아비멜렉이 찾아온 겁니다. 이십구 절에요. 너는 우리를 해하지 말라. 이는 우리가 너를 범하지 아니하고 선한 일만 네게 행하여 네가 평안하게 하였음이라. 이제 너는 여호와께 복을 받을 자니라. 이삭이 그들을 위하여 잔치를 베풀매 그들이 먹고 마시고, 이제 서로 좋은 마음으로 살자. 서로 같이 화친하고 살자. 그래서 그래 좋다. 그리고 이삭이 그들을 영접해서 잔치를 베푼, 베푼 겁니다. 삼십일 절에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 서로 동맹, 어, 맹세한 후에 이삭이 그들을 보내매 그들이 평안히 갔더라. 이제 그들과 다시 화친하고 이제 우리 서로 사이좋게 지내고 서로 방해하지 말고 삽시다. 그렇게 하고 이제 그들을 돌려보낸 겁니다. 삼십이 절에요. 그날에 이삭이 종들이 자기들이 판 우물에 대하여 이삭에게 와서 알리어 이르되 우리가 물을 얻었나이다 하매, 그 다음 날도 또 물을 팠는데요. 또 물이 나왔어요. 여러분, 파는 곳마다 물이 나왔다. 기적입니다. 기적. 우리는 이 땅에서 기적을 맛보며 사는 겁니다. 여러분, 기적은 내가 좋은 것을 이루어지는 것만이 기적이 아니라요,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게 기적입니다. 내가 믿음으로 사는 것 기적입니다, 여러분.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게 놀라운 기적입니다, 여러분. 내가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사는 것 기적입니다. 우린데 그 기적을 까맣게 잊어버리고 있어요. 당연한 것으로 생각하는 착각을 갖고 있다고 말이죠. 여러분, 믿음이 기적인 거 아세요?
여러분, 세상에 모래알 것처럼 많은 사람들 가운데 내게 믿음을 주셨어요. 하나님이. 하나님을 알게 했다 그 말이죠. 기적 중의 기적입니다. 어떻게 하나님을 알 수 있어요? 과학으로요? 지식으로요? 내 능력으로요? 천만에요. 내 머리로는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게 없습니다. 죄악 때문에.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알게 하셨다 그 말이죠. 놀라운 기적입니다. 삼십삼 절에요. 그가 그 이름을 세바라 하신지라. 그러므로 그 성읍 이름을 오늘날까지 브엘세바라 했더라. 하나님께서 그 땅을 축복하신 겁니다. 이제 삼십사, 삼십사 절 삼십오 절에는요. 그와 한편 이제 에서, 이 이삭의 아들이었죠. 야곱과 에서가 있었는데 에서는 이제 큰아들로서 결혼하게 되었는데요. 부모의 마음이 아픈 결혼을 합니다. 이방 여인을 결혼하는데요. 삼십사 절에 에서가 사십에 헷 족속 부엘, 브엘리의 딸 유딧과 헷 족속 엘론의 딸 브스맛을 아내로 맞이하여, 두 여인을 아내로 맞이했어요. 이방 여인을요. 그때 당시만 해도 일부일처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 남자에게 한 여자, 한 여자에게 한 남자를 결혼 배필로 주었습니다. 그게 하나님의 법칙입니다. 그런데 에서는요, 능력이 있죠. 인간적으로 보면요. 그러니까 두 여인들이 따랐겠죠. 그 두 여인을 아내로 삼은 겁니다. 이방 여인을요. 이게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한 겁니다. 또 삼십오 절에 그들이 이삭과 리브가의 마음에 근심이 되었더라. 이 에서가 부모의 마음 뜻처럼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는 것을 보게 되고 마음이 아픕니다. 여러분, 부모의 마음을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어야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를 알게 되는 겁니다. 내 관점에서 하나님을 이해하는 게 아니라요. 하나님의 관점에서 내가 이해할 때, 아, 내가 이렇게 살아야겠구나. 그걸 깨닫게 하는 겁니다. 우리가 철이 들었다는 게 뭘까요? 철이 들었다는 것은 다른 사람의 관점에서 나를 보는 거죠. 아, 부모의 생각에서 부모가 나를 그렇게 생각했겠구나. 내가 부모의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했구나. 내가 믿음이 성숙한 것이고 성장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마음에서 하나님의 관점에서 우리 자신을 바라보고 늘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